관세음보살. 먼저 발보리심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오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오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늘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 좀 늦지만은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주위에 포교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능엄경, 능엄주, 아난존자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 능엄경, 능엄주, 아난존자 이야기 아주 재미있을 법하죠. 예, 옛날 저희들이 전통 강원에서 공부할 때 지금의 삼 학년에 해당하는 사교반에서는 능엄경, 기신론, 금강경, 원각경 등을 공부를 하였습니다. 예, 각 과목이 다 중요하면서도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특히 차돌능엄, 깡깡기신으로 대변되는 이 능엄경은 예, 이십 대 나이 불교 초보자가 보기에는 참으로 난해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이 능엄경은 전 열 권 육천이백 자 한자로 구성되어 있고, 예, 선종의 서적이다 할 만큼 마음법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중생은 본래 누구나 다 깨달을 수 있는 불성이라는 씨앗을 가진다 하여 여래장 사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중생은 누구나 여래의 씨앗을 가집니다. 스스로 청정함, 즉 자성청정심이 객진 번뇌에 가리워져서 생사윤회하는데, 이 번뇌 망념을 없애면 곧바로 청정한 자성이 드러납니다. 예, 이는 태양을 가린 구름이 벗겨지면 본래로 맑고 맑은 하늘이라는 것입니다.
예, 이 능엄경에서는 방편적 수행으로 관세음보살의 이근원통에 대해서 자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 관세음보살의 여러 응신에 대한 이야기와 관세음보살의 네 가지 불가사의한 묘덕에 대해서도 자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 이 전통 강원의 교과 과정이 많이 바뀌면서 이 능엄경의 중요성은 많이 떨어졌습니다만은 원돈의 가르침을 잘 나타내고 있으므로 뜻 있는 불자들은 꼭 한번 예, 이 능엄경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능엄경은 수능엄경이라고도 하는데, 예, 원경전 제목은 대불정 여래밀인 수정요의 제보살 만행 수능엄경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제목이 길기도 하죠. 예, 여기에는 재미있는 얘기가 하나 있어서 공부 중에 조금 따분함을 쉬게 했습니다. 예, 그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난존자, 부처님의 제자 아난존자, 다문제일 아난존자가 마등가녀, 마등가 여자라는 환술쟁이에게 걸려든 얘기입니다. 예, 대충 얘기는 이렇습니다. 부처님께서 코살라국의 왕인 파사이 왕으로부터 대중공양의 청을 받아들여 가시고, 아난존자는 홀로 무슨 볼일이 있었던지 멀리 갔다가 돌아오는 길입니다. 돌아오는 길에 목이 하도 말라서 우물가에 접근하였습니다. 마침 우물가에는 마등가녀의 딸이 물을 깃고 있었는데 아난존자가 바가지에 물을 좀 달라고 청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마등가녀의 딸, 이 아가씨가 자기는 수드라 족속이기 때문에 물을 드릴 수가 없다 하고 정중히 사양합니다. 예, 이때 이 아난존자는 여인에게 계급은 사람이 만든 것이지 본래 있던 것이 아니다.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라고 하는 이 계급은 태어나면서 출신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행위에 있는 것이다. 그 행위가 그 사람을 가치 있게 하는 것이지 출신 성분의 계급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걱정 말고 물을 주시면 공덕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예, 경전에서는 많은 과정이 생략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이야기의 흐름이 예, 이렇습니다. 그런데 예, 이 아가씨는 아난존자의 그 적정한 위와 또 바른 언행에 금방 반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자기 집에 있는 어머니에게 뛰어갔습니다. 어머니는 무속인이었습니다. 범천 주문을 외우는 환술가였는데 딸이 다급히 쫓아 들어와서는 어머니, 저기 가는 수행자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수행자하고 결혼하는 것은 안 될 일이다. 포기해라, 단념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딸은 만일에 저 수행자하고 결혼시켜 주지 않으면 저는 자살하겠습니다라고 어머니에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할 수 없이 딸 편이라 환술, 즉 주문으로서 저만치 가고 있는 아난존자를 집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아난존자는 그때까지 깨닫지 못하였다 했습니다. 법력이 좀 모자라는 거죠. 꼼짝없이 그 환술에 걸려든 것입니다. 예, 이 아난존자는 법문을 많이 듣기는 하였으나 참선 공부, 이 마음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서 당시에 도력은 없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사실 아난존자는 부처님 열반하시고 깨달음을 이루었다라고 경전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아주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 광경을 저 멀리서 천안으로 보신 부처님께서 급히 문수보살을 불렀습니다. 지금 아난존자가 위급한 상황이 있다. 이 능엄다라니 사백이십칠 구절로 되어 있는 이 능엄다라니 능엄주를 가지고 가라. 그래서 능엄주를 일러주면서 데려오라고 합니다. 예, 문수보살이 신족통으로 현장에 도착하여 이 능엄주를 외웠더니 마등가녀의 환술, 마술은 금방 깨어지고 힘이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난존자는 금방 본정신으로 돌아왔더라 그랬습니다.
예, 에, 여기서 우리가 참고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 대승경전마다 이 다라니가 많습니다. 아, 이 능엄경의 능엄다라니, 또 지장경에도 보면 천부다라니라 해서 그런 다라니 있습니다. 예, 이 법화경에는 또 보면 다라니 품에 법화경 다라니가 또 나옵니다. 또 우리가 잘 외우고 있는 천수경, 천수경 안에 대다라니 아주 보편적입니다. 그런데 이미 자기가 외우고 있는 이 다라니가 완전히 입에 익었다면 음, 그 다라니는 계속 외워가는 것이 좋으리라고 봅니다. 그것이 지장경 다라니가 됐든 법화경 다라니가 됐든 능엄 다라니가 됐든 또는 뭐 대다라니가 됐든지, 예, 외우는 것이 좋습니다. 예, 불자라면 뭐 다라니 하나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이 다라니가 입에 익은 사람은 뭐 그걸 계속 외워도 무방합니다. 예, 제가 만든 말입니다만은 달일법 달만법이라, 일법에 통달하면 만법에 통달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다라니에 통달하면 만 다라니에 통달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거기에 대한 또 다른 좋은 예는 시간 관계상에서 줄이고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불자들은 다라니를 즐겨 외우되, 예, 늘 자기가 외우는 다라니, 예, 그 다라니를 열심히 하면 될 일이지 다른 다라니에 자꾸 기웃거릴 이유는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다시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달일법, 달마음법, 한 법, 일법에 통달하면 만법, 만 가지 법에 통달하게 된다. 예, 예, 늘 다라니를 외우는 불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